네, 안녕하세요. 아이디병원 얼굴뼈센터 센터장 이경민 원장이라고 합니다. 자, 오늘 몇 가지 질문이 있다고 하셔가지고 제가 좀 Q&A 형식으로 답변 드리면서 여러분들께 재미있는 정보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누가 혹시 그렇게 이야기하시던가요? 가장 많이 하는 얘기 중에 하나가 안과 의사들 다 안경 쓰지 누가 라식이나 라섹 하냐 이렇게 얘기하는 것처럼 성형외과 의사들은 성형이 위험한 걸 알기 때문에 뭐 수술을 하지 않는다 이런 속설들이 좀 있는 걸로 알고 있기는 한데, 사실은 이 수술에 대한 안정성, 그리고 수술했을 때 생길 수 있는 부작용 같은 것들도 어떻게 처치할 수 있는지, 그리고 실제 수술이 얼마만큼 어떤 과정으로 진행되는지에 대한 이해도가 실제 그 수술을 시행하는 사람이 가장 높죠. 그래서 저는 이제 안면윤곽 수술 또는 양악수술을 하는 사람의 입장에서 얼굴뼈 수술 자체가 얼마나 안전한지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수술을 하고 싶은 부분이 있기는 한데, 수술이 무서워서 또는 수술 자체가 크기 때문에 수술을 하지 않는 것이 아니고, 사실은 눈과 코와 입과 얼굴형을 다 뜯어놓고 보면 저는 하나도 괜찮은 게 없어요. 근데 부모님 덕분에 아주 잘 배치가 되어서 조화가 괜찮은 얼굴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하나를 건드리기 시작하면 다 건드려야 된다. 일이 너무 커지고 지금 나이에 시작하기에는 그 과정이 너무 저한테는 복잡할 것 같다. 그래서 뭐 안 건드리고 있는 거고요. 근데 뭐 이 정도면 괜찮지 않나요? 네, 성형과 시술이 단 하나도 되어 있지 않은 상태인데 코끝을 좀 하고 싶거든요. 할머니를 닮아서 대는 높아요. 근데 여기가 이제 낮아서 제가 옆에서 보면 매부리가 조금 있는 형태거든요. 코가 약간 복코라서. 근데 뭐 또 사실 코끝을 너무 높이면 제가 갖고 있는 이 자연스러운 매력이 또 없어질 것 같아서 그냥 안 하고 있는 중입니다. 실제로 제 친한 동생들이라든지 아니면 뭐 가족의 지인분들이라든지 병원 직원들 중에 제 딸이 되게 많거든요. 뭐 수술이 필요한 사람들, 그리고 수술을 했을 때 큰 효과를 볼 만한 사람들은 제가 당연히 추천을 하고 있고요. 그리고 실제적으로 그렇게 됐을 때 만족도가 또 굉장히 높은 수술이고, 또 수술을 또 안전하게 해드릴 수 있다는 자부심이 있기 때문에 저는 좀 적극적으로 권장을 하고 제가 직접 수술을 해드리고 있습니다. 저는 이제 별개의 다른 분야의 수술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설명을 드리고 싶은 이유는, 눈, 코 수술로 큰 효과를 볼 만한 분들이 있고요. 그리고 윤곽 수술로 큰 효과를 볼 만한 분들이 또 있거든요. 그래서 이건 구분해서 봐야 되는 것 같아요. 윤곽 수술이 크니까 뭐 이거는 제 마지막에 또는 진짜 하다 하다가 안 돼서 내가 도저히 안 되는 상황에서 해야 된다 이런 생각이 아니라, 윤곽수술 단독만으로도 큰 효과를 보는 분들이 분명 계시기 때문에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윤곽수술만 하시면 된다 이렇게 설명을 조금 드리고 있거든요. 눈, 코는 사실 수술하면 티가 좀 많이 나잖아요, 한동안. 근데 윤곽수술은 많이 붓는 건 아니지만 얼굴이 전반적으로 이렇게 붓는 형태로 붓기 때문에 티 안 내고 수술을 할 수 있어요.
실장 중에서 남편 몰래 수술한 실장도 있고요. 엄마 아빠 몰래 수술하고 집에 들어가서 뭐라고 했냐 물어봤더니 아, 이게 레이저를 맞아가지고 부었다 이렇게 얘기하는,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숨기기도 괜찮은 수술이기 때문에 그렇게 큰 수술이라고 생각할 수 있을까요? 사실은 저의 경우에는 윤곽 3종을 다 하더라도 코 수술 하나 하는 것보다 시간이 오히려 적게 걸리는 그런 수술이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는 더 큰 수술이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. 눈과 코와 입은 굉장히 예쁘게 생겼는데 얼굴이 좀 크다거나 뭐 입체감이 너무 없다거나 아니면 굉장히 이렇게 많이 도드라져 있는 형태의 광대라든지 사각턱이 있다거나 이런 분들 같은 경우는 윤곽수술 단독으로도 큰 효과를 좀 볼 것 같고요. 개인적으로 연예인으로 살짝 예를 조금 들어보자면 김신록 씨 혹시 아세요? 굉장히 이제 개성파시고 제가 생각할 때는 외모적으로도 멋있는 분이라고 생각은 합니다만은 이분은 광대가 좀 크기가 있으세요. 그래서 눈, 코에 집중되면 훨씬 좀 멋있는 역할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런 분들 같은 경우 광대가 줄어들면 또 훨씬 좀 여성스러운 이미지로 바뀔 수 있고 그 수술 하나만으로도 큰 효과를 볼 수 있는 그런 케이스가 되는 거죠. 그러니까 원래 얼굴 뼈가 크신 분들 같은 경우 보톡스를 맞으면 근육이 작아지면서 뼈가 도드라져요. 윤곽주사를 맞으면 지방이 작아지면서 또 뼈가 도드라져요. 리프팅을 하면 또 이렇게 당기면서 그럼 또 뼈가 도드라져요. 그러니까 이런 분들은 리프팅이나 시술 갖고 해결할 문제는 아닌 것이고 골격이 작아져야 사실 효과를 많이 보는 분들이기 때문에 이 시술과 수술의 효과는 굉장히 드라마틱하게 차이가 있거든요. 그런 분들은 전문의와의 상담을 통해서 수술을 계획해 보시는 게 보통 권장이 됩니다. 네, 오늘은 성형외과 의사는 윤곽수술 절대 안 한다 라는 질문을 가지고 제가 한번 영상을 만들어 봤는데요. 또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게 있다면 얼마든지 댓글 달아주시면 저희가 또 답변 드릴 거고, 우리 아이디본어게인 조댓구알 부탁드립니다.